우리는 지난 시간 반도체 팔 공정에 대해 알아보았고, 이번 시간에는 가장 마지막인 패키징 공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반도체의 대부분이 미세 공정에 치중했다면 미세화의 한계 지점에 이른 현재는 칩을 쌓아가고 효율화를 고민하는 패키징 공정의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패키징, 후공정, 오사트는 반도체 제조 과정으로 보면 모두 동일한 의미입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후공정에서 주로 하는 일들은 테스트를 포함해 반도체 패키징 작업을 하는 것이며, 특히 오사트는 전공정인 파운드리나 아이디엠으로부터 웨이퍼를 받아 웨이퍼 테스트부터 패키징 등의 솔루션만을 별도로 제공하는 사업을 뜻합니다. 국내에 OSAT 기업들이 있으며 대표적 글로벌 OSAT 기업은 에이에스이, 암코르가 있습니다. 패키징 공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backgrinding과 sawing을 포함한 웨이퍼, 두 번째 die attach, 세 번째 wire bonding, 네 번째 mold marking solder ball attach, 다섯 번째 패키지 sawing과 final 검사와 packing을 포함한 패키징 관련 공정. 자, 이제 한 공정씩 알아보겠습니다. Go! 웨이퍼 공정 내 웨이퍼 grinding과 sawing. 웨이퍼를 뒤집어 뒷면을 그라인더로 가로로 얇게 만들고 세로로 자르는 공정입니다. 웨이퍼 sawing과 dicing은 같은 말입니다. Die attach와 wire bonding. 칩과 기판을 연결하는 공정입니다. 첫 번째, 칩을 붙인 뒤 분수처럼 칩 상단을 금실로 계단처럼 연결하는 방식과 두 번째, 칩 하단에 범퍼를 붙인 뒤 그대로 붙이는 방식으로 마치 소방서 하강봉 방식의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식은 전통적인 방식, 즉 기판과 칩 상단을 금실로 연결한 방식이 아닌 입출력을 마주보게 뒤집어 볼로 연결했다고 해서 이 형태를 flip chip이라고 하고 이러한 공정을 flip chip mount라고 부릅니다. 여기서부터는 form factor가 웨이퍼에서 피씨비 혹은 substrate라고 불리는 기판 위에 칩이 배열로 올려놓은 상태가 됩니다. Die attach와 wire bonding을 하나의 패턴으로 진행되는 소위 다와다와 방식은 층 쌓기가 좋아 주로 메모리에 기판과 칩을 solder ball 하나로 바로 연결하는 flip chip은 칩과 기판 간 짧은 거리로 인해 씨피유 혹은 지피유 등의 연산칩에 기본적으로 선호되는 방식입니다. 제품의 형태에 따라 최근에는 이 두 방식을 섞어서도 쓰기도 하고 메모리의 고급화에 따라 메모리를 flip chip 방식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Flip chip 방식은 이후 적층된 칩 상하단을 마치 엘리베이터처럼 직접 연결하는 hbm 제품의 핵심 기술인 티에스비 방식으로까지 발전됩니다. Mold marking solder ball attach. 연결된 칩과 기판을 이엠씨라고 불리는 고분자 에폭시로 덮는 것을 말합니다. 형태가 붕어빵 틀에 가루를 넣고 열과 압력을 가해 잠시 액체 상태로 성형 후 굳히는 형태로 칩을 특수 플라스틱으로 덮어서 보호한 것을 말합니다. 마킹은 보통 몰딩된 제품의 상단 표면에 레이저로 각인합니다. 제품명이나 날짜, 투디 바코드 등 정보가 있습니다. Solder ball attach는 substrate에 array 상태로 존재하는 칩이 각각의 패키지 형태로 잘리기 전 제품이 될 기판과 연결될 볼을 붙여주는 작업입니다. 볼통이 위에 있고 기판을 뒤집어서 붙여줍니다. 다음은 패키지입니다. 기판을 잘라서 패키지 형태로 잘라줍니다. 이 sawing을 기존 웨이퍼 sawing과 구분하기 위해 자른 뒤 정렬한다는 의미인 saw sorter 혹은 하나하나 개별화시켰다는 의미인 singulation이라 부릅니다.
최종 검사를 거친 뒤 이 형태나 트레이에 담긴 상태로 포장하여 출하됩니다. 이것도 단순 칩 하나가 아닌 하나의 칩 위에 다시 칩을 쌓거나 램처럼 하나의 피씨비에 여러가지 메모리가 장착되는 등 이 차 가공의 수요가 있기 때문에 내부에서 조립되는 경우 다시 추가 공정을 진행합니다. 그럼 전통적인 패키징 공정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반도체 전체 공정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인 수율 관련 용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